네, 안녕하세요. 네트입니다. 예, 그 순간 말이 없었던 이유는 <clears throat> 그 시작된지도 모르고 했, 어, 그 가, 순간 멍 때려서 그런 겁니다. 예. 그리고 중간중간에 제가 이런 걸 찾았고요. 이 이유가 뭐냐면 엄마가 그 화정에서 그 직장인 하세요. 거기서 세이브존에서 닭꼬치 사오셨는데 두 개는 매운 거, 두 개는 간장 맛이에요. 근데 제가 몰래 매운 걸 먹었어요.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걸랑요. 예. 그래서 우연, 그래서 운 없게 매운 거 걸려가지고 지금 입이 매워요. 아, 살려줘. 그리고 저번, 어, 저번 화에서는, 어, 영상, 그거 찍다 말았죠? 그, 뭐시기, 뭐다냐. 집 짓다. 내 집을, 어, 어, 내 집을 다른 색깔로 하냐? 재료 없어요. 똑같은 색깔. 따지지 말아요, 그니까. 상자 만들어야지. 아, 그리고 그, 뭐였지? 어이, 안 돼. 몰라, 강해. 그, 뭐시기, 뭐였더라. 어이, 아, 맞아. 그리고 주, 아니, 그 평일에도 들어왔긴 들어왔는데, 어, 뭐야, 이거 왜 안 돼? 평일에도 들어왔긴 들어왔는데, 집은 안 만들었어요. 집을 직접 봐야지, command 블, 아니, command block이래. 그, 게임 블, 게임 모드라느냐, 그 의심받을까봐, 그냥, 그냥 이런 나무 농장만 만들고 왔어. 나무 농장하고 그냥, 약간 초기? 초기, 그, 등, 초기만, 초기, 초기. 어, 왜 안 돼? 아, 살려. 됐다. 음, 제 생각인데 그냥 노래 들어야 될 것 같군요. 심심해요. 아, 잠시만요. 아, 그리고 밖에 시끄러운 소리가 들릴지 안 들릴지 모르겠지만, 그, 오늘 야시장이에요. 저희 집 아파트, 저희 집 앞에서. 그래서 시끄러울 거예요. 아마도. 그리고 노래 틀 건데, 노래는 이 년은 틀게요, 이 년. 이 년이라고 할 수 없다. 등등등등등등. 죄송합니다.
전 인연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계속 듣고는 싶은데 뭔가 계속 들으면 질려요. 그래가지고 안 들어요. 그럼 귀가 심심해요. 그래서 들어요. 그럼 질려요. 이게 무한반복이에요, 전. 이상하죠? 좀 미친놈 같죠, 제가. 이해합니다. 이해해요. 짜란. 이게 좀 크게 들릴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모르겠네요. 예히. 맞다. 일단 뭐 마크부터 합시다. 몰라, 그냥 하자. 어, 됐다. 노래 뭐야. 네, 됐습니다. 노래가 들릴지 안 들릴지는 어, 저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따로 있냐? 몰라. 농장을 만들죠. 농장. 음, 망할. 아, 그리고 용암, 아니, 그 양동이 세 개인 이유는 저번에 돌아다니다가 용암을 밖에서 용암, 양동이 만들어서 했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없는 동안 구웠고, 그냥 뭐 이것저것 찾아보고 다 구했어요. 으찌으찌하다. 아, 귀찮아. 아, 전데 좋은 생각이 있어요. 그냥 일단 이거를 다 뿌려요. 뿌려요. 이게 막 그럴 거 아니에요. 어느, 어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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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 원하고 싶은 만큼 합니다. 음, 농장이 너무 크면 귀찮으니까, 캐기. 아, 아, 그리고 오늘 저희 학교에서 영화를 보여줬어요. 되게 재미는 없었어요. 안 돼, 안 돼! 야, 야, 절 사배임을 받아. 아, 죄송해요. 됐당. 야차.
됐당. 아, 그리고요, 오늘 롤 정지 먹었어요. 어. 아니, 그 이유가 뭐냐면 저희 집 컴퓨터가 이천사 년도 거여서 렉이 많이 걸린다 말씀드렸을 거예요, 아마도. 근데 그것 때문에 튕겼어요, 롤이. 그래가지고 막 들어가고 있었는데 딱 들어갔는데 이, 내일까지 그 정지 먹는데요. 웃기죠? 아니 말고요. 아니 말고. 뭐지 이건? 어, 됐다. 야차. 가버렸다. 죄송해요. 또다시 수 있을까요? 근데 제, 제, 근데 제 목소리가 되게 저음이라 이런 높은 음은 잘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. 네, 저도 알아요. 근데 제가 논 조, 노래가 좋아요. 그래서 따라, 어, 부르긴 한데, 엄마. 한데, 이 모양만 해요. 어, 됐다. 끝. 노래하지? 장난이고. 아, 귀찮아. 그리고 머리 아파. 응? 이놈의 렉. 아, 그리고 저희 내일 학교에서 물총 싸움하는데 전 못해요. 감기 걸려가지고. 아니, 에어컨을 네 달 동안 십팔 도 파워로 직방을 맞아서 저거 감기가 걸립니까? 안 걸립니까? 어? 정상적으로 제 생각에는 걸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라고 내가 왜 시청자분들한테 따지지? 뭐지? 나 병, 내 순간 머리 나갔나봐. 근데 이거 노래 누가 불렀는지 맞히시는 분은 참 대단해요. 전 두 분 다 목소, 이, 이 노래 부르신 그 분들 목소리 똑같아서 전 누가 누, 한, 그냥 한 분이 부른 줄 알았어. 그러니까 보니까 아니더라고. 근데 엄마, 저희 엄마 이거 맞췄어요. 대단하죠? 죄송해요. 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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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햇. 아, 그리고 그 포션 만들거나 그럴 때는요, 그냥 게임 모드에서 꺼낼게요. 그, 왜냐하면 그 방송 키고, 아, 방송을 해놨을 때 안, 안 키고, 그, 아, 녹화를 안 하고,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해놓고 지옥 가잖아요? 그럼 방송 찍는 걸 맘먹을래, 이게. 그래가지고 못하고, 그리고 또 그, 뭐지? 만약에 이렇게 녹화시키신, 아, 녹화시킨 다음에 딱 지옥 들어간다? 그럼 미쳐요. 아마. 잠깐만, 이게 왜 있지? 뭐 따졌지만. 아닌가? 몰라, 여행할 때 써. 어, 아, 이게 있었구나. 음, 죄송합니다. 나 그대고 기다릴게요. 제가 병신 같았으면 이해, 양해 부탁합니다. 어? 어, 뭐야. 잠만. What is this? 뭐죠? 몰라, 그냥 해. 역시 노래가 좋아.